안녕하세요, 여러분. 실시간 퀸 유리에센스 연두입니다. 네, 안녕님 하세요. 해석. 안녕님 안녕하세요. 근데 혹시 여러분, 저 연애상담 부탁드려도 될까요? 헐, 진짜요? 감사합니다. 짝남 문제예요. 저는 하, 우즈라고 짝남이 있는데요. 진짜 귀엽고 성격도 좋고 하, 어쨌든 딱 제 이상형이란 말이에요. 근데 걔가 좀 인기가 있기도 하고 제가 잘 다가가지 못하는 타입이라 친해지지 못하겠어요. 그래서 문제고 걔는 딱히 저한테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. 오히려 짱려 있는 것 같은데 진짜 어떡해요, 여러분. <laughs> 속상 속상. 감사합니다, 사랑님. <laughs> 유피님 감사해요. 아니. 아, 네. 금손이도 소연님. 엄청 비꼬네. 네네. 이제 그 비꼬는 말 필요 없으니 꺼져주실 수 있나요? 제가 더 불쌍해. 나는 쫄아서 쫄티하는 님이 더 불쌍하네요. 쫄면이냐? 장본인도 아닌데 사람 마음 상하게 하지 마시고 차단할게요, 소연님. 후, 차단했다고 부계로 들어오진 않겠지? 어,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거참. 흐잉, 해셀 땡스. 그래도 또 들어올걸? 하, 진짜 짜증난다. 예의 없어, 예의 없어. 어, 감사합니다, 오드님. 제 짝남과 이름도 똑같고 성격도 똑같이 좋으시네요. 헤헤. 어, 둘이 사귀시는 사이인 것 같은데 소연님, 이중인격 너무 심하시네요. 맞다. 욕하지 말아주시고요. 제 실명을 어떻게 아시죠? 아무리 유튜브에 많이 공개됐다 해도. 음, 지 정체를 스스로 드러내는군.
약혼, <laughs> 약혼 드립. 어, 지, 진짜? 으, 응? 이게 무슨 소리야, 우재야? 망상하지 마, 박소연이라니. <laughs> 아, 연우 터진다. 지 혼자 망상. 아, 맞다. 너 실시간 처음부터 봤다 그랬지? 아, 미안해. 그냥 빨리 차줘. 뭐, 뭐? 에, 에이, 장난치지 말고 미안해서 그러는 거 다 알아. 미안해하지 않아도 돼. 소연의 말처럼 이 세상에 다른 사람들만. 아, <laughs> 음, 그래, 좋아. 사귀자. 하, 꿈 이뤘다. 나이스. 실시간 꺼요.